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치타씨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업데이트로 인해 추가된 전투 경험치 물약에 대해서 간략하게 획득처 및 원정대 공유되는 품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Let's get it! 첫 번째, Alt D 아이템 사전에는 턴번개 어업 길드선에서 교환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홍차와 천칭 길드선에서 교환이 가능하더라고요. 턴번개 어업 길드선에서 계속 대기하지 마시고 바로 옆 홍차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곧 수정해 주겠죠? 두 번째는 실마의 혈석으로 교환입니다. 나루니 레이스 빼고도 이제 길드를 들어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겼네요. 세 번째로 피브이피 용기의 주화인데요. 피브이피 같은 경우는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도 하고 대부분의 유저가 이용하는 콘텐츠가 아니다 보니 스마일게이트에서 피브이피를 권장하기 위해 아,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. 요구량은 많지 않기 때문에 경험치 물약이 필요하신 분은 평소에 하는 것보다 주말 핫타임을 이용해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, 모험의 섬인데요. 이게 레벨이 낮아도 대형을 주는지 일정 레벨 이상이 돼야 대형을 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일정 레벨 구간별로 소, 중, 대 나눠서 줄 것 같습니다. 일일 에포나도 레벨에 따라서 수량이 다르더라고요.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일일 N 주간 에포나입니다. 이건 에포나 종류와 상관없이 보상이 동일합니다. 그러니 평소 하시던 에포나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섯 번째, 원정대 파견 의뢰소 특수 임무입니다. 임무 종류에 따라서 대, 중, 소가 따로 있고 없는 것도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파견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새로 추가된 전투 경험치 물약 획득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